깔게.
무효야.
아니 그때 벌죠? 빙고 때 벌자. 그냥.
빙고 때? 나 암수, 어차피 암수 3개인데.
오케이.
전부 무효라고.
모 때하고 빙고 때 한번 할게.
애매한데 그러면 여기 아 잠깐만.
낚시의 매직 건들.
그냥 저거 돌릴게 이거. 여기는 근데 여기는 뭐 빨리 해봤자.
이거
여기 구석 괜찮은데?
아, 괜찮네.
저기 던지고. 아 근데 여기 깔면은 딜하기 힘들어요.
그거 없애던가.
아 그러네.
그럼 어디 깔라는 거야?
그럼 여기 하고. 아 잠깐만. 아나 고정당했어. 잠깐만. 이상한 데 가야겠다.
터지겠는데요? 아,
<laughs>
<laughs> 아 지워드렸습니다.
이게 뭐노?
지리네요 진짜.
굳이 이만 굳이 이만해.
<laughs> 테크문이 만드는 것 같은데?
그러면 여기 여기 깔고 여기 깔자.
지우고 그냥 이난나 깔?
<laughs> 그리고 다음에 들어가서 지우자.
그냥 지우고 이난나 까는 게 낫지 않아?
지우고 이난나 쓰죠 이거? 내가 봤을 때 가망이 없음 이거.
지우고 이난나 쓰자. 다 어디다 지우게? 아까 네가 깔았던데 그대로 까자.
여기 여기 여기.
결자 해지하세요.
아 또 변했어.
뜨겁다. 예, 불지옥인가?
어머머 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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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머나. 실례지만 불타고 있습니다.
어, 쉣.
어머머머머머 이게 무슨 일이야.
목탄 어디다 깔까? 여기다 까는 게 낫지 않아?
아 좋다.
이제 지우자. 아, 씨.
나왔어 유타.
저기 지워야 딜하기 편한 거 아니?
그죠.
암수 깠음?
오케이.
모두 힘을 내세요.
이버블.
야 역시 건슬 딜 몇 퍼 나올까? 나 3마 오래 들어가지고 딜 아예 못했는데.
그니까 이거는 와 20줄? 뭐야?
님 이거 12시 깔죠? 12시 3시 하고 여기 깔아서 완성하자.
12시가 어디야?
<laughs> 지식이 어디야? 뭐야?
어 조심.
<laughs>
진짜 뭐 진짜
이게 뭐노? 아, 이게 뭐노?
아 뜨거워.
<laughs> 진짜 뭐
아 또 저거
뜨거워.
그다음 어디? 그다음 어디?
그냥 때려 죽이자 이거.
어, 쉣.
암수 계속 까봐 그냥 되면.
다음 폭탄 죽는 거 아니야 얘?
암수 깔게.
다음 그냥 6시 구석 아무데나 깔아.
죽었네 이거.
이놈을 때려 죽여라.
다음 거 3시? 어 3시나 6시. 근데 난 그게 뭔지 모르겠어.
망치 조심.
3시나 6시가 뭐야?
그냥 죽여.
진짜 모름.
와, 씨, 1빙고 끝?
와
진짜 모름.
길긴 하네.
세다.
이게 바로 계승 무기 파티인가?
오야 나 카드. 카이슈테르.
이놈을 때려 죽였네, 진짜.
계승 무기
야 재밌네. 코크.
<laughs>
아 뭐야 왜 이렇게 빨리 끝나?
이것만 더 보기 하면
몇 퍼? 몇 퍼? 몇 퍼?
어?
뭐라?
오? 허?
응?
어 잠깐만.
몇 퍼 넣었는지 궁금하시죠?
아니, 비섬으로 뺏겼는데?
<laughs> 그러네.
그러게.
비섬으로 뺏겼는데?
아 근데 40% 나오잖아.
예.
40% 넘네, 넘네 이거.
수치는 잔열이야.
그니까.
수치는 잔열인데.
음.
야호 비섬으로 뺏었다.